주세연TV 실전투자 주식강의 경제적 자유를 위하여. 성우하이텍 그럼 좋죠. 20% 상승 구간 좀 더 올려야 되고, 여기에서 좀 더 올리면 여기에요. 20% 상승 구간 요 라인. 이제 수익률 약 한 40% 넘어가고 있습니다. 인증하는 건 보세요. 네. 이런 시장에서 현재 코스피 마이너스 0.2, 코스닥 마이너스 0.15%포인트인 이런 시장에서 어떤 수익을 창출해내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현재 수익률 45% 넘어가고 있습니다. 곧 VI. 자, 1차 파동이 나왔었는데 골파기가 심했죠. 개미들이 이런데 털려요. 1차 파동 이후에 골파기 심한데 우리는 분할 매수 들어가죠. 분할 매수. 1차 파동 이후에 이렇게 이제 신용들 털고 골파기 하지만 세력들이 끌어올려서 2차 파동을 만들어요. 이게 2차 파동입니다. 이런 케이스 있다 그랬죠. 이제 믿어지나요? 제 말이 이제 이해되시나요? 느껴봐야지 이해가 되죠. 이게 이런 케이스예요. 이렇게 보면 매집하고 흔들고 2차 파동 만들고 골파기 심하게 했다가 매집 박스권 중앙 지점이나 하단 지점까지 뺐다가 끌어올려서 2차 파동 만드는 악랄한 세력들, 이런 패턴들이죠. 나오죠. 이런 패턴. 주식 패턴에 대한 전부 제가 다 설명드렸던 그 내용들이 있었죠. 공부하다 보니까 이렇게 나오죠. 경험을 해봐야 돼요. 이렇게 저평가 우량주들은 배신하지 않는다라고 방송 영상 왼쪽 하단에 보면 있는데 배신하지 않아요. 얘네들은 파동은 만듭니다. 시간이 조금 더 걸릴 뿐. 세력들도 시간 투자를 하죠. 이렇게 개미 털고 투자해서 끌어올리죠. 이거 개미들이 합니까? 못합니다. 세력들이 만드는 거예요. 시간 투자해서 개미 털고 거래량 없죠? 털고 나서 끌어올리면서 거래량 터트리면서 상승시키죠. 네, 세력들 시간 투자하는데 나도 시간 투자해야지. 그러면 세력들 시간 투자하고 있는데 나는 이런 거 그냥 다 공짜로 4일 만에 먹겠다. 욕심이죠. 할 수 있나요? 여러분들 이런 데 잡을 수 있어요? 여기 타점 여기 딱 잡아가지고 수익 볼 수 있습니까? 안 돼요. 그거는 따라가는 거예요. 세력들 따라서 분할 매수 따라가면서 최대한 평단가 낮춰놓고 얘네들 따라서 움직이면 돼요. 이렇게 반등시킬 때 매수, 하락시킬 때 홀딩 기다리고 다시 상승 반전시킬 때 타점 잡아서 2차 매수, 그리고 완전히 확인이 됐을 때 3차 매수 따라가서 평단가 최대한 낮추고 물량 많이 늘려놓고 얘네들 파동 나올 때까지 기다려서 파동 나오면 수익 실현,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게 분할 매수입니다. 세력주를 매매하는 방법, 스윙에서의 분할 매수 방법, 세력들과 같이 움직이면서 매매하는 습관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네, 라르샤님 인증하셨네요. 보세요. 성우하이텍 43%, 금액이 커지잖아요. 이렇게 200만원 조금 넘게 투자하셔가지고 지금 43% 해드렸습니다. 우리 열정 멤버님이시고, 네, 잘하셨어요. 얼마나 좋은 수익입니까? 인구하고 시간 투자하지 않으면 저런 수익률은 계좌에 못 찍습니다. 오, 프렌드님 역시. 자, 보세요. 성우하이텍 48% 이렇게 수익 내십니다. 우리는 기본적으로 30, 40%는 네, 먹고 갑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